구독과 좋아요.
It was very nice to talk to you. I wish I wish you a good vacation.
Me too. Yeah, thank you so much.
Really good.
안녕 여러분. 오늘 삼 일차예요. 오늘 일정은 그 자유여신상이랑 다운타운 투어가 있어요. 세 시간 동안. 그래서 그 자유여신상 페리 타고 돌고, 그다음에 다운타운 그 뭐 황소동상 뭐 이런 되게 유명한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따로 이제 투어에서 돌아준다고 해서 세 시간 동안 간다고 합니다. 오늘 근데 투어 치고 뭔가 되게 화려한 옷을 인생샷 건질 거예요. 피스타치오 라떼 시켰어요. 스타벅스에서. 리코 귀여워. 가볼게요. 진짜 맛있어요. 피스타치오 라떼. 짱짱짱.
In the unlikely event of an emergency, there are life jackets which are located
아, 요새 이게 유행이라는 거야? 아, 좋아.
be transferred to ferries and come out to Ellis Island for six-second medical processing.
멋있어요. 한 직장 십 년. 아, 그러니까 진짜 이게 어떻게 그렇게 시간이 갔는지가.
이 두 대의 비행기를 내게 된 거죠. 근데 그중 한 대가 사고가 나요, 중간에. 그 오사마 빈라덴의 외벽에 충돌을. 그런 거 다 박물관 안에 가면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대로 무너져 내리는데 그 무너지기 전에 건물 잔재가 떨어지는 줄 알았.
하나, 둘, 셋.
가야지.
구독과 좋아요. <laughs> 잘한다. <laughs> 잘한다, 잘한다. 왜 너무 즐거웠어요.
<laughs> 그러니까.
즐거운 여행.
저 오늘 자유의 여신상이랑 그 여기 밀스트리트 투어를 마쳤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본 곳이 구일일 여기 테러 난 쪽 있잖아요. 쌍둥이 빌딩. 스토리가 너무 감명 깊어가지고 memorial 여기 박물관 또 들렸다가 갑니다. 되게 아, 뭐라 그랬지? 그 막 추락하고 있는 영상이 다 있는 거예요, 이 박물관에. 그래가지고 추락하는 그 막 모습이랑 그때 막 그 생생한 막 그때 막 그 모습 보니까 되게 막 가슴이 먹먹해지고 막 그랬어요. 저 자유의 여신상 진짜 진짜 보고 싶었거든요. 모르겠어. 그게 그걸 봐야지 뭔가 진짜 미국에 왔다는 게 실감이 되는 느낌이어서 그 자유의 여신상을 봤는데 너무너무 좋은 거야. 그 언니 진짜 봤어. 내가 봤다 막 이런 거지. 그래서 와, 되게 오늘 기분이 되게 좋아요. 네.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브루클린 타워. 아. 어, 네일이 부러진 거예요. 하필 이 물가 제일 높은 나라에서 네일이 부러졌지 뭐예요? 그래서 너무 아파가지고 네일샵에 왔습니다. 그냥 저녁 먹을 때 그 앞에 아무데나 네일샵에 왔어요. 음, 이거 하나 하나인데 이만 원? 삼만 원 하는 것 같아. 네, 해보겠습니다. 이거.
Can I have your name and phone number?
Easy for you. Yeah. 아무튼 여기는 소호에 있는 Japanese 네일 살롱인데 머리가 왜 이래? 아무튼 일본 분들이 하시더라고요. 어, 아주 잘 하고 가. 목적은 여기에 그 식당을 가기 위해서 왔거든요. 스킴스 로제. 아, 너무 맛있어.
Like check, check.
Check. Alright.
There you go. You got it.
자꾸 알려줘.
You got it.
Okay, I got it.
It was very nice to talk to you. I wish I wish you a good vacation.
Me too. Yeah, thank you so much.
Really good.
이 샀어요. 내가 제일 궁금했던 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아. 여러분, 잠을 자가지고 좀 심심해서 한번 나와봤거든요. 되게, 되게 목요일에 핫한 데를 왔어요. 일단 후기는 뭐 노래가 진짜 최악이에요. <laughs> 최악이다. 약간 아르, 아르라따따따따 이런 느낌? 애들도 다 약간 멕시코 애들 같이 생겼거든요? 아, 모르겠어. 그 노래가 왜 그런 노래가 나오는지 잘 모르겠는데 되게 그게 요즘 노래인가 봐요. 저 트렌드가. 근데 저는 사실 좀 따라, 따라하기 좀 힘들었다. 어, 근데 이것도 경험이니까 내가 또 내일 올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한번 이제 요 온 김에 뭐 경험을 한다 이렇게 치고 오는 거 나쁘지 않다. 심심할 때. 그리고 저는 한, 한 시간 정도 놀다가 갑니다, 집에. Let's go! 여기 스튜디오 갈 거예요. 어, 어. 이게 맞아요? 아, 저 너무 힘든데. 이게 아닌데? 시크릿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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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Good morning, 여러분. 저 오늘 필라테스 수업 왔어요. 지금 한 시 정도 됐고, 오늘 딱히 뭐 일정이 크게 없어서 좀 어제 숙취를 좀 이겨내고자 왔습니다. 여기는 소호에 있는 필라테스 샵인데 완전 제가 딱 그 원하는 그 딱 그런 느낌의 샵인 거예요. 헉, 그죠? 너무 좋아해요.
Just so it doesn't fill up on my hand. Anytime. That goes for everybody. If you want, you can always do your loop. What? It's any bonus day for It will not be Andre three thousand, it is flu. That is a real thing. We'll be back next Friday. She's out of town, but enjoy hiding toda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Have a good one.
Thank you so much. 끝, 끝, 끝. 어, 너무 힘들어서 아주 그냥 냅다 누워있었어. 체계적인 거는 한국이 더 필라테스는 체계적인데 약간 대 또 다른 느낌의 필라테스. 아, 나 지금 너무 해장하고 싶어서 우동 먹으러 가려고. 네. 드디어 왔다. 여기 한 십 분 걸려서 왔어요. 대박. <gasps> 너무 맛있겠다. 진짜 미쳤나봐. 이렇게 나오네. 대박. 저는 이 우동이랑 저 오니기리를 먹을 겁니다. <gasps> 너무 맛있겠다. 미쳤나봐. 뭐 먹지? 너무 음. 커피 마시러 왔습니다. 여기가 그 가이드님이 추천해주신 라콤보.
Güey, no se puede poner timer volteado. Ah, no, sí.
맛있나봐 이게.
I mean, at least for me, that doesn't seem unreasonable, but also it's understandably an anxious thing to ask.
시켰습니다. 맥주 아니고 water.
I'm actually waiting to see if Tina gets back to me because I.
<laughs> 희정씨 만났어. 빨리 와, 일로 와요. 야. 아니 나 진짜 나 그냥 나 그냥 밖에 보고 있는데.
눈썹이 뭐예요?
아니 나 진짜 근데 아닌가 기억했는데 이거 삼각김밥 먹어. 생각인데 내가 주는 거예요? 내가 진짜 이거 아무도 안 주는데 아까 우동 먹으러 가서 샀거든. 루시에 왔는데 저 이거 옛날 엘에이 때부터 너무 사고 싶어서 이거 사려고요. 가격은 이십 불. 맞다. 너무 귀여워. 히히. 귀요미. 베이비 핑크신데요. 아주 귀여워요. 진짜 중국 느낌 낙낙. 딤섬 place. 우와, 여기 중국이다 완전. 종류가 진짜 많아요. 미쳤지. 와, 식당 느낌 낙낙.
미국 가서 먹었던 음식이 너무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와. 우리 영상 찍자.
아, 좋아.
이렇게 만난 것도 우리 인연이니까.
어, 뭐야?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빨리 이제 우리 인사할까? 인사하고. 맛있습니다.
안녕.
가요. 아침 여덟 시입니다. 후딱 가고 오늘 또 일정을 해보겠습니다. 뿅. 런닝 하려고 나왔는데 너무 춥다. <laughs> 런닝하다 입 돌아가겠어. 에싸베이글 왔습니다. 아, 이게 베이글. 베이글 종류 진짜 많아. 미쳤어. 크림인가 봐요. 우와. 연어를 먹고 싶은데 어, 이것도 맛있겠다. 우와, 대박. 빵은 따뜻해. 진짜 따뜻해. 그 구워서 주나 봐. 이게 이렇게 주먹만 한 것 같은데? <laughs> 어? 레귤러 커피 시켰습니다. 오늘 마지막 자유시간 하루 남았거든요. 같은 걸 이제 다 해야 되는 날이라서 에싸, 먼저 첫 번째는 에싸 베이글 왔어요. 연어 그 베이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토요일이고 메트로폴리탄 갑니다. 슝슝. 메트로폴리탄 왔습니다. 날씨가 춥네. 일단 왔는데 어머 뭐 줄이 너무 길어. 어떡해? 줄이 계속 늘어나는데? 줄 서서 들어가야 했나 봐. 마지막 날. 어, 좀 아쉽다.
이따가 기계 담아서 반납해 주시면 되고요.
뭐 도, 도슨트 투어 했거든요? 혼자 좋다. 확실히 이런 별로 미술관 이런 거 별로 조예는 없지만 그래도 뭔가 이런 작품들을 보면서 어, 너무 예쁘다. 약간 미술관 오니까 캄 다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고전시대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그때 막 되게 힘들고 이랬던 거 보면서 지금의 약간 감사함도 느껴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모마랑 그 도, 모마랑 메트로폴리탄 둘 중에 좀 고민을 하고 좀 현대미술, 현대미술보다는 이런 박물관이 더 좋아서 아무튼 둘 중에는 이게 이걸 선택을 했는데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 후기는 완전 좋았다. 근데 두 시간은 조금 길긴 한 것 같은데 나쁘지 않았다. 그래서 뭐 좀 먹으려고 배고파. 여러분, 저 센트럴파크 왔어요. 지금은 어, 겨울이라서 볼 게 일도 없지만 그래도 한 번도 안 와가지고 센트럴파크를 한번 너무 와보고 싶었어. 진짜 아무것도 없죠? 나무들도 다 앙상해요. 그냥 한국 같아요, 사실. 그렇지만 음, 그래도 이 의자는 감성 있지 않아요? 이 의자 감성 있죠? 그래서 이 의자에 앉아서 사진을 많이 많이 찍었답니다. 그리고 이제 베슬을 어, 아, 자꾸 털 빠져요. <laughs> 여기 되게 공원에 그 조깅하는 사람도 많고 산책시키는 사람도 많아요. 여유 있다, 확실히. 그래서 지금은 베슬 보러 갈 거예요. 베슬. 우와, 진짜 크다. 대박. <gasps> 우와, 성종시다. 어머, 안 보면 생각나. 또 안 보면 생각날 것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 으아. <laughs> 와. 안 보면 생각날 것 같아서 왔습니다. 베슬. 야.
Very pretty. You're gorgeous, fabulous. Congratulations, you're pretty.
You too.
Thank you.
<laughs> 나의 점심시. 타코에 칩스, 맥주. You're living in New York?
I live in New York.
Oh, yeah.
How about you? You're visiting?
Travel.
Travel, nice.
In New York. First time.
First time in New York?
Yeah.
Oh my God, welcome to New York. Okay. How do you like it?
What's your name?
My name is Louis.
Louis.
Yeah. What's your name?
I'm, I'm Doyeon.
Julia?
Doyeon.
Julia.
<laughs> 도.
Who?
M C D.
Okay.
도.
Do?
연.
Do Young.
Yes, right.
Do Young.
It's so, it's very difficult, right?
No, Do Young.
All right.
Do Young?
<laughs>
Yeah.
Thank you. Yo. One, two, three. Big.
Pretty, 예쁘다.
Huh?
예, 예뻐?
예뻐?
어, 어, 너 잘, 잘한다.
Oh, 예뻐?
이거를 네. 예뻐.
예뻐.
예뻐, 그치?
예뻐.
예뻐.
Luis. 예뻐.
Little bit. 어, and poco a poco.
Poco a poco.
Right.
Garnish is uh, a lemon lemon dry.
Ah, really?
So it is watermelon flavor.
Okay.
So you was drinking vodka as well. So I don't wanna make.
Yeah. 어디 갔어? One more time. One, two, three. 일로 와, 일로 와. 여러분, 저 물랑루즈 보러 왔어요. Oh my god, 너무 예쁜데? 미쳤다. 벌써 화려해. 미쳤어, 미쳤어. 와, 미쳤어. 너무 재밌어. 미쳤어. 근데 좀 잤어. Where are you? 안녕, 간다. <laughs> 잘, 잘 있다가 간다. 고마워, 뉴욕아. 안녕, 안녕. 집에 가요. 안녕.